케빈님,
가방만 남는 경우. 어?
설마 저건가? <laughs> 잠깐만.
저기 있네.
무슨 생각해? 연비생각! <laughs> 좋아요와 구독도 아시죠?
어, 여기 싸움이 났습니다. 저희 이득충.
어?
<laughs> 잠시만 기다리세요, 추장님. 저희 이득 좀 봐야 돼가지고.
예. 아. <laughs> 여러분, 이게 그 인간의 이기심이에요. <laughs> 되게 잘 가시네요.
<laughs> 그럼요.
<laughs> 촐랑촐랑.
잘 가죠?
<laughs>
근데 그거 좀 말해줄까요?
뭐요?
사실 저 이 맵 몰라요.
아, 예?
어? 전방에 지금 유적지가 나왔습니다. 연비님, 이쪽으로 오세요.
잠깐만요. 그 숲을 헤치고 가야 돼. 여기 나무가 왜 이렇게 많아?
아, 이게 파라 코스라서 테리지노는 조금 크네요.
족자다, 족자. 오, 이집트 느낌 난다. 칼 들고 한 명이 싸우고 있고 나머지 도망치고 있어요.
그게 연비네. 나머지가 도망쳐버렸네.
아, 내가 너무 셌네. 아이.
그래서 혼자 남았는데 사람들이 좋아요 찍는 바람에 내가 소환된 거야.
<laughs>
<laughs>
그랬네. 아, 몰랐네.
뭔가 점점 위험한 곳으로 가고 있는 기분인데.
<laughs> 뭔가 그 꼭 저 유적 그게 빵가루 떨어뜨리듯이.
<laughs> 일리 와봐.
<laughs>
야, 근데 이 맵 이쁘다.
그러니까요. 어, 살기 좋게 생겼어.
어, 되게 이쁘다 이 맵. 와, 앞에 산 너무 이뻐.
와.
와, 우리 <laughs> 근데 진짜 관광 온 느낌인데?
<laughs> 그러니까.
나 되게 한껏 꾸미고 오지 않았음 지금? 뭐야, 깜짝이야! 뭐야! <laughs>
오, 와, 엄청나게 오네?
우와! 야, 진짜, 야, 진짜 동네 일진 형 같아 너.
<laughs> 어!
와! 어, 와, 트리케라톱스 하나 더.
비켜!
어, 한 마리 더, 한 마리 더 달려온다, 달려온다, 달려온다.
아니, 트라이케라톱스 어디서, 어!
어이구! 뭐야, 어떻게 된 일이야 이게?
난 내려졌나봐요.
너가 내려졌다고?
네.
어? 이럴 줄 알고? 내를 침대를 챙겼디.
침대를 또. 야하.
오셨습니까?
아, 편안하구만.
<laughs>
어디야? 뭐야, 이번에는
누구 찾으십니까?
내게 안 뜬다?
예?
나 죽은
시체요?
네.
어딘가 있지 않을까요? 아, 여기 이거 아니야? 파라 밑에.
똥인데요?
아, 똥이야. <laughs> 가방인 줄 알았는데 똥이.
아니, 아예 안 떴어. 거기에 티라노하고 다 들었는데?
<laughs> 어! <laughs> 저 제가 도끼질 잘못해서 파라가 쓰러졌습니다.
왜요? 아, 저기요!
아, 잠깐. 아니.
어이!
<laughs>
잠깐만!
아니, 근데 찾아야지. 너 거 찾아야 돼.
불이 안 떠요. 파란불이.
파란불이 안 뜬다고?
설마 저기 파란불 있는 거이진 않을 거 아니야?
파란불?
뭐지?
아니야. 근데 너가 어쨌든 공룡에 치여 죽었잖아. 트리케라톱스한테 치여 죽은 거란 말이야.
네.
그러면은 가방이 어디 있을 텐데?
그러니까.
근데 그럴 가능성이 있어. 뭐냐면은 너가 죽자마자 이제 해체가 돼가지고 <laughs> 가방만 남는 경우.
케빈님.
어?
설마 저건가? <laughs> 잠깐만.
저기 있네. 야, 이게 트리케한테 치여가지고 저기까지 날아갔네. 시체가.
설마. 아니, 저기 파란불이 떠있겠는데. 나 설마 나는 저건 줄 알았어. 그 <laughs>
세상에.
아니, 저걸 어떻게 먹어.
잠깐만. 그런 걸로 안 되나 혹시? 트랜스퍼 건 이런 걸로 안 되나?
아니, 저 정도면 거의 보급이야, 얘들아.
저 연비님, 저거 얻으려면요, 다시 회수하려면요, 지금 프테라라도 한 마리 해야 될 것 같아요.
아, 푸테라 집에 있는데 들고 올걸.
와, 이게, 이게 무슨 일이야?
저 어이가 없네?
지금 마비화살 같은 것도 하나도 없으시잖아요.
예. 저, 다 저기 있죠.
이런 씨. 어떻게 저기 떠 있노?
아, 그러니까 <laughs> 저기 어떡해. 어, 케빈님.
응?
저 지금 든 거 아무것도 없잖아요.
네.
죽어서 빠른 여행 해가지고 트릭, 아, 저, 저 뭐냐, 푸테라 들고 올게요. 어때요?
오케이. 근데 그러면 나도 딸려가는데? 일단 내가 얘를 갖고 있어야겠다.
아, 맞네. 아, <laughs> 케빈님 바로 옆에 있네. <laughs> 야, 무슨.
<laughs> 먼저 왔습니다.
먼저 타고 가겠습니다. 어? 내가 가면은 케빈님 따라오지 않을까?
그러면 저공비행을 해줘. 왜냐면 내가 딸려가거든.
오케이. <laughs> 나 한 번씩 따라오는 케빈님 보여.
글로 가면은 방향 틀린데. 틀려요? 오케이.
이쪽, 이쪽 맞지 않나?
아, 아, 또 여길로 왔냐? 아까 미니맵, 아까 미니맵 분명히 보면서 왔을 텐데.
어, 여기 아니에요? <laughs>
아, 여기 뱀 있고 악어 있고, 씨, 나 죽는데 잘못하면.
잠깐만.
<clears throat> 아, 나 죽었다.
아!
아, 망했다.
아, 길이 어딘지 몰라. 아!
너 아까 나 죽었던 데로 와야 돼.
아!
약간, 아, 망했다. 다 잃었다. 너무 많은 걸 잃었다. 다 잃은 건데?
아, 여러분! 오늘 처음 시작한 아크.
와, 언젠가도 이런 적 있는 것 같은데 말이. 저기 연비님, 저 나무에다 대고 세 번 주먹질하니까 지금 죽을 것 같거든요?
예?
설정 실화인가요?
아.
이렇게 죽을 거면은 그냥 그 섬유옷만 입어. 섬유옷 말고는 뭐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아, 내 생각에.
저 그냥 옷 안 입고 있어요.
그래, 그냥 자연인 해, 그냥.
자연인 하자. 옷이 뭔 필요가 있어.
어, 옷이 사실상 뭐 필요가 없어, 이게.
아, 이럴 줄 알았으면 옷 좀 몸매 예쁘게 할걸. 보는 맛이라도 있게.
<laughs> 굉장히 그런 느낌 있지. 정말 전쟁통에서 살고 있는 느낌. 진짜 까딱 잘못하면 바로 죽음이잖아. 그냥 바로 죽음에 뭐 되찾을 수도 없어. 이게 어떻게 보면은 우리 멤버 중에 가장 하드코어한 <laughs> 아크를 즐기고 있는 사람이야.
하드코어 괜찮지? 할맛 나네, 아크. 아, 이 주변에 프테라 없나? 이럴 때 딱 프테라 딱 나오면 되는데.
있을걸?
아! 맞다. 얘 포켓볼에 안 넣었다.
네?
큰일 날 뻔했다.
이 주장을 믿어도 되는 것인가?
어, 근데 나 포켓볼 왜 두 개지?
어!
어! <laughs> 나한테 들어와 있다!
야! 하나 꺼내! 같이 가게.
됐다! 됐다! 됐다!
야, 일단 공중에 떠있던 너 거부터 찾으러 가.
아!
왜?
안 돼! 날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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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왜 그래? 랩?
나 누가 공격했어요.
이야! 찝는다!
집어요.
찝는다! 뭐야? 왜 안 찝어?
어, 못 집어요, 왜?
됐다.
됐다, 집혔다.
이렇게 하면 근데 너가 인벤토리 열 수 있나 혹시?
어?
가서?
한번 해봐요.
찾으러 가자.
<laughs> 찾으러 가자.
어, 야, 눈부셔 근데 엄청.
어.
저기 있다.
어, 저기 있다.
그러니까.
아, 근데 햇볕에 딱 가렸네?
그러니까 아우 역광 아우 진짜.
어, 진짜 미쳐버리겠다, 진짜.
아우 진짜 어떻게 이렇게 난관이 있어 계속. 야, 보이지도 않아 어딘지 이거.
가마 최대로, 가마 최대로 내렸어요. 어, 저기 있다.
<laughs> 야, 야, 사람이 그대로 떠있네?
잠깐.
<laughs>
<laughs> 아니, 잠깐, 케빈님.
야, 무슨
아니. 더 내려가야 돼요.
더 내려가야 돼 지금? 내가 어디 어 어디 있지?
너무 지나쳤어요, 지나쳤어요.
아, 저기 있구나. 어, 봤다. 자, 이게 무슨 인터스텔라도 아니고.
됐다. 어. 어! 아, 찾았어.
됐어? 찾았어? 찾았어?
찾았어, 찾았어, 찾았어.
찾았어? 간다 간다 돌아간다.
찾았어, 찾았어.
<laughs>
찾았어, 찾았어, 찾았어.
돌아간다.
아, 나. 너네 다 뒤졌어.
레전드. 레전드. 레전드.
오, 레전드. 후후. 일단
연비야, 이제 어떻게 하면 되는 줄 알아?
어떻게 하면 된대요?
뭐 보관함 같은 거 만들어서 나한테 모든 짐을 주고 너가 죽으면 우리 집으로도 돌아갈 수 있어.
아,
안전하게. 됐어.
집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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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으로.
일어나셨습니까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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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여기에 저희의 보물상자가 있습니다.
아, 그래도, 그래도 걔 없어도 괜찮아요.
저희한테 뭐가 남았죠? <laughs>
테레지노 주고 하얀 친구를 얻었어.
테레지노 묻고 더블로 가!
모코 더블로가. 어, 렉스 만들 수 있다 이제. 어, 드디어.
와, 야 진짜 테리지노 주고 <laughs> 렉스 얻어왔네.
어, 진짜 테리지노 <laughs> 주고 렉스 얻어왔어. 안녕, 렉스. 무조건 금공이야. 이씨, 다 죽여버려.
그렇지. 진짜 무조건 근공이다 여기서는.
십육 됐다.
십육 렙. 아, 아 너무 쪼렙이고. 어떡하면 좋아.
케빈님 그래도 티라노잖아요.
하긴.
뭐야, 너, 너 기력 이만큼.
진짜 열받게 하네.
아, 야, 너 몇 걸음 걸었다고 기력이 이렇게 떨어져.
야, 너가 렉스인 줄 알아? 아니, 너가 기간 줄 알아?
아, 진짜 얼, 진짜 킹받게 하네, 얘. 아, 그리고 저거 뭐야? 뭐야, 저 대방어는. 케빈 여기 참치 있어요.
대방어, 대방어가 아니고 메갈로돈이에요.
아, 얘는, 어, 뭐야, 얘 이렇게, 뭐, 뭐 이렇게 와? 케빈님 얘 봐봐요.
<laughs> 어, 야, 그거 한다.
어, 뭐야?
어, synchronized. 아, 뭐야? <laughs> 진짜 가지가지하네.
뭐야, 어떻게 된 거야?
레벨 십육 티라노도 여기 오면 깡패구나.
<laughs>
이런.
어, 케빈님 이거 두 명 타는 거 아니죠?
음. 그냥 가네.
<laughs> 아니, 두 명 타는 거면 태워주려고 그랬는데.
아, 지금 렉스 안장 만들었죠?
네.
나 왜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지?
이제 끝내시면 되는데 자꾸 뭘 되게 열심히 하고 계시길래 제가 말릴 수 없었어요.
저 중독된 것 같아요, 아일랜드에.
<laughs>
<laughs>
왜요?
레벨 십오 정도짜리 트리케라톱스는 뒤돌아보기 전에 죽일 수 있어.
<laughs>
<laughs> 이 세상은 그런 세상이야.
여기 원펀맨이요, 다.
알아들어? 너나 나나. 한방이라고.